삼국시대에 존재했던 쿼드, 님들 쿼드라고 알고 있음? 중국의 확장을 저지하기 위해 미국, 일본, 인도, 호주가 협력하는 안보체제임. 근데 삼국시대에도 비슷한 게 있었던 거임. 바로 고구려를 견제하기 위한 백제 신라 외 중국의 쿼드였음. 왜 이 넷이 뭉쳤느냐? 당시 고구려가 전성기였기 때문인데 어느 정도였냐면 당시 고구려의 군주는 그 유명한 장수왕이었으며 396년에는 선왕이 한성을 점령해서 과거 백제 지도자 아신왕이 고구려에게 영원한 노예가 되겠다는 맹세를 할 정도로 고구려는 그야말로 패권국이었음. 고구려 혼자 상대하기 빡셌던 백제는 이 나라 저 나라 끌어들여서 고구려를 견제하기로 하는데 일단 원래부터 사이 좋았던 일본과 우호를 다졌음. 신라랑은 결혼 동맹으로 연결하고 서해에 툭 튀어나온 산동반도를 통해서 중국과도 우호를 다졌음. 하지만 장수왕은 그냥 두고 보지 않았고 기막힌 수를 둬서 쿼드를 박살냄. 바로 쿼드의 핵심인 유송에게 말 800기를 선물한 것인데 당시의 말의 가치는 지금의 전차와 같을 정도로 중요한데 문제는 중국 남부에 위치한 유송은 좋은 말을 얻기가 쉽지 않았음. 그걸 알고 고구려는
니들이 원하는 거 우리가 제공할게.
라고 제안한 거임. 그래서 유송은 고구려 포위망에서 이탈함. 게다가 장수왕은 한반도에 집중하기 위해 수도까지 아래로 옮겨버렸는데 수도까지 한반도로 내려와 버리니 고구려가 서해를 꽉 잡게 되었고 백제는 이제 중국과 연락할 바닷길도 막혀버리고 말았음.
Surprise, motherfucker.
그렇게 쿼드 핵심인 중국 유송과의 연결이 끊기면서 백제는 장수왕 임기 내내 두들겨 맞는 신세가 되고 말았음. 하지만 백제도 비장의 한 수를 숨겨두고 있었으니 이대로 죽을 순 없다. 개로왕이 괴로워진 이유에서 계속.